내 이름은 사사키 유스케. 바느질이 취미인 고등학교 이 학년생이다. <laughs> 곧 있으면 완성이야.
오빠, 사전 좀 빌려줬으면 좋겠는데.
아, 어. 제 꼬지에 있으니까 마음대로 가져가. 이 아이의 이름은 아스카. 일 년 전까지만 해도 한 살 어린 평범한 후배였지만 부모의 재혼으로 인해 어쩌다 보니 이복남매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고마워, 가져갈게. 저기 오빠.
어?
왜 그렇게 희죽거려?
그냥 선물 만들고 있었던 것뿐인데.
그래? 기분 나빠.
<laughs> 웃고 있는 것만 봐도 기분이 나쁜 건가? 후배였을 때는 착하고 좋은 아이였는데 뭐 사춘기에 갑자기 이복 오빠가 생긴 걸 받아들이는 게 힘들 수도 있겠지만 뭐 신경 써봤자 어쩔 수 없지. 그보다 얼른 서둘러야지. 내일은 나에게 최고의 하루가 될 테니까. 좋아, 다시 열심히 만들자. 안녕, 사츠키.
응, 안녕.
그녀의 이름은 신도 사츠키. 예쁘고 유명한 같은 반 친구로 나와 가장 친한 여사친이다.
오늘은 엄청 기분 좋아 보인다. 무슨 일 있어?
<laughs> 있지. 아, 맞다. 오늘 수업 끝나고 시간 괜찮아?
응, 물론이지. 항상 모이던 곳에서 보자.
사츠키와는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로 이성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사이가 좋다. 항상 함께 있고 취미도 같고 좋아하는 것도 같이 웃는 포인트도 비슷하다. 그러니까 괜찮아. 오늘은 최고의 하루가 될 거니까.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괜찮아. 나도 이제 막 왔거든.
그렇구나.
뭐야, 뭐야? 왠지 분위기가 평소랑 다른데?
돌려서 말하는 건 잘 못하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난 사츠키 널 좋아해.
어? 그건 친구로서 좋아한다는 거지?
아니, 이성으로서야. 그래서 내 마음과 함께 이것도 받아줬으면 좋겠어. 원피스야.
어? 아, 너 바느질 잘했었지.
어, 너한테 딱 어울릴 것 같아.
아, <laughs> 그렇구나.
왜 그래? 혹시 너무 갑작스러웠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저 어떻게 하면 네게 상처 주지 않고 거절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었어.
어?
미안, 네 마음을 받아들일 수 없어. 널 친구로서 정말 좋아하지만 이성으로 보이진 않아.
아,
네가 좋은 녀석인 건 알지만 그건 그렇고 사귀는 건 절대 무리야. 너와 사귀는 건 생각할 수도 없어. 생각만 해도 토할 것 같아. 고백하면서 직접 만든 옷을 선물하다니 너무 부담스러워.
그, 그럴 수가.
정말 미안해. 그치만 앞으로도 친한 친구로 사이좋게 지내자.
어, 어, 어. 상상도 못하는 결말에 마음이 너덜너덜해졌다. 반드시 사귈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던 나도 잘못이었지만 설마 그렇게까지 심한 말을 할 줄이야. 음, 아... 앞으로도 절친으로서 사이좋게 지내자고 했지만 솔직히 무리야.
아, 아스카구나.
사전 고마워. 돌려줄게. 그나저나 오빠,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시끄러워. 옆방까지 다 들리거든?
미, 미안.
근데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
그, 그건...
어제는 기분 나쁠 정도로 싱글벙글했잖아.
이게...
아, 그 원피스는 어제 만든 거지?
응.
여전히 멋져.
어?
어, 아무것도 아니야.
방금 무슨 말 하지 않았어?
오빠가 착각한 거 아니야? 너무 우울해서 환청이라도 들렸나 보지.
아, 아마 그럴지도 몰라.
오빠, 무슨 일이야? 그렇게 우울해 있으면 괜히 나도 신경 쓰이잖아.
미안.
아, 그, 탓하는 건 아니고 오빠가 걱정돼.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줘.
아스카, 고마워. 실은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해서 결국 차였어.
오빠가 고백했다고? 게다가 차였다고? 오빠한테 고백받은 것도 용서할 수 없는데 거기다 차버리기까지 하다니. 에이.
아스카, 안색이 안 좋은데 괜찮아?
하지만 이제 오빠는 완전한 솔로인 거지? 오히려 사츠키 씨한테 감사해야겠는걸? <laughs>
아, 아스카? 왜 갑자기 웃고 그래?
오빠!
어? 무, 무슨 일이야?
데이트하자.
네, 데이트?
응, 데이트. 같이 밖에 나가서 여러 곳에서 놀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거지.
뭐? 왜 갑자기?
우리는 피가 이어지지 않은 남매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
아, 아니, 그 부분은 딱히 신경 쓰지는 않는데. 아, 그런 건가? 아스카가 나한테 친절을 베푸는 거야. 우울한 나를 격려해주려고. 확실히 열심히 놀고 나면 시련의 아픔을 잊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아스카, 고마워. 그래, 같이 데이트하자.
아싸! 오빠 드디어 데이트 간다. 와, 이 놀이공원 오랜만이다. 오빠, 오빠, 뭐부터 탈까?
<laughs> 엄청 즐거워 보이네.
그야 오빠랑 놀이공원에서 데이트하는 게 기뻐서 그렇지. 맞다, 아까 매점에서 산 이거 써야지.
어, 귀여운데?
아싸, 오빠한테 칭찬받았어. 물론 오빠 것도 있어.
어, 내 것까지?
응. 오, 오빠도 귀여운데? 이걸로 토끼 커플 완성. 자, 그럼 맨 처음 탈 놀이기구는 저거야.
롤러코스터? 너무 갑작스러운데.
어라? 혹시 오빠 무서워?
아니, 무섭기보단 그냥 갑자기 웬 롤러코스터인가 싶어서.
<laughs> 이상한 핑계 대기는. 자, 오빠, 어서 가자. 응? 야호!
아!
<laughs> 정말 엄청났어.
응, 재밌었어. 오빠 엄청 소리 지르던데 좀 후련해졌어?
듣고 보니 그런 것 같네. 실연의 아픔으로 우울했던 마음이 어쩐지 엄청 편해진 것 같다.
자, 오빠 충분히 쉬었으니까 다음 거 타자.
응? 아, 자, 잠깐, 아직 전혀 안 쉬었는데?
그런 말하면 모든 놀이기구를 탈 수 없어. 무서운 건 두 번씩 타는 게 국룰인걸?
두, 두 번이나?
자, 자, 얼른 가자. Let's go!
아!
야호!
까!
<laughs> 엄청 소리 지르던데? 고생했어, 오빠.
아, 고마워.
이제 좀 진정됐어?
아, 네가 준 주스 덕분에 조금.
<laughs> 다행이다. 나 말이야, 오빠를 좋아해. 이건 진짜야. 선후배로서도 아니고 형제로서도 아니고 이성으로서. 오빠를 정말 사랑해.
아스카.
어, 대답은 잠깐 기다려줘. 먼저 할 얘기가 있으니까. 옛날에 가족과 함께 이 놀이공원에 왔을 때의 이야기야. 너무 신나서 가족과 떨어져서 길을 잃었었지. 가족이 없는 불안과 공포로 뛰어다니다가 넘어져서 치마 끝이 조금 찢어지고 말았어. 어쩔 줄 몰랐던 난 주저앉아 엄청 울고 있었어. 그때 한 소년이 와서 나한테 상냥하게 말을 걸어줬어.
그건...
그 남자애가 말이지, 바느질을 잘해서 내 치마를 순식간에 고쳐줬어. 그때부터 나는 그 소년을 사랑하게 됐어. 그래서 부모님의 재혼으로 갑자기 가족이 되었을 때는 엄청 정신없었어. 좋아하는 오빠와 함께 살 수 있는 기쁨과 가족이 되는 당혹감으로 엉망진창이었어. 그래서 계속 쌀쌀맞게 굴었었어. 미안해, 오빠.
그랬구나. 나야말로 눈치채지 못해서 미안해.
아하하, 왜 오빠가 사과하는 거야? 이상해. 자, 내 얘기는 이걸로 끝이야. 오빠의 대답을 들려줘. 대답이 어떻든 나는 각오하고 있으니까.
아스카, 나 말이야, 오늘 엄청 즐거웠어. 처음에는 갑자기 롤러코스터 타자고 해서 깜짝 놀랐지만 열심히 놀이공원에서 즐기며 행복해하는 너에게 기운을 얻었어. 무엇보다 너와 하루 종일 같이 있어서 정말 마음이 편해졌어. 실연당해서 우울해지고 있었던 게 거짓말처럼 느껴질 정도로. 그러니까 고마워, 아스카. 나도 널 좋아해.
오빠! 그 말은 즉, 그건 나랑 사귀고 꽁냥꽁냥 하고 싶다는 뜻이지?
잠깐, 좀 진정해. 하지만
하지만...
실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바로 새로운 사랑에 뛰어드는 게 좀 그래서.
흥, 정말이지. 오빠는 여전히 재는 게 많다니까.
미안해.
그치만 그런 우유부단한 오빠도 좋아해. 우유부단의 우자는 상냥하다는 뜻도 들어있으니까.
<laughs> 고마워. 이런 나에겐 넌 아까운 여자야.
<laughs> 그럼 우유부단한 오빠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지.
선물이라고?
자, 이거.
이게 뭔데? 이, 이건 혼인신고서잖아!
그래, 맞아. 여기에 사인하면 오빠와 나는 부부가 되는 거지.
아니, 잠깐 기다려봐. 나이도 있고 사귀기 전부터 혼인신고서라니.
하지만 저질러버리면 오빠도 더는 도망칠 수 없지 않을까?
아, 아, 하지만...
자, 우물쭈물 하지 말고 얼른 빨리 해버리자고.
아, 잠깐 기다려봐. 알았어. 더 이상 우유부단하지 않을게. 그리고 제대로 대답할게, 아스카. 여러모로 귀찮게 했지만 다시 한번 나랑 사귀어줬으면 좋겠어.
응, 물론이지, 오빠. 그래, 사귀는 기념으로 원피스 만들어주라.
어? 괜찮겠어? 사츠키가 직접 만든 옷은 너무 부담스럽다고 했는데.
오빠가 만들어준 옷만큼 기쁜 건 없다고.
아스카와 사귀기 시작한 지 삼 년이 지났다. 아스카와 보내는 일상은 행복이 넘쳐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갔다. 아스카, 잠깐 괜찮아?
어? 좋아. 왜 그래? 혹시 오늘도 뽀뽀하고 싶어?
아, 오, 오늘은 아니거든.
<laughs> 부끄러워하는 오빠도 귀엽네.
이것 좀 써줄래?
어? 이건 혼인신고서잖아?
응, 놀이공원에서 첫 데이트할 때 한심하게 얼버무렸었지. 미안해. 그리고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결혼하자.
오빠, 응, 물론이지.